Yes, I love it! 아이오아이입니다.
네, 일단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이렇게 큰 상 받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. 일단은 저희 팬분들 1년 동안 정말 변치 않는 큰 사랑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 마음 잊지 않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고 더 멋진 무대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리고 YMC 조희민 대표님을 비롯한 YMC 식구분들 그리고 8개 회사 대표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, 그리고 다시 신인이 된 저희에게 여지껏 잘해왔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라는 의미로 받아들여서 여지껏 보여드린 모습보다 더 발전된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는 아이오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 낳아주신 모든 부모님 사랑 감사합니다.
그리고 저희 팬분들뿐만 아니라 저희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데뷔도 할 수 있었던 거고 여기 있는 이 트로피랑 꽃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앞으로도 열심히 할 테니까 저희 모두 멤버들 다 예쁘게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 그럼 지금까지
Yes, I love it! 아이오아이였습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 저만 이렇게 계속 웃고 있는 건가요?